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추천 아이템 삼 탄 무기편이에요. 검창, 도끼, 활, 지팡이 중 오늘은 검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플레이하면서 좋았던 검들이니 주관적인 내용이에요. 참고하시고 시청 바랄게요. 첫 번째는 일각수의 성검입니다. 공격력 이십팔과 에이피와 피피를 각 일씩 증가시켜주고 디버프 무효까지 사기적인 검이고 메인 퀘스트인 역대 왕의 묘소를 클리어하면 획득 가능합니다. 단점은 주인공 어레인만 착용 가능한 점이네요. 다음은 풍신 장비 중 하나인 풍검 노토스입니다. 독보적인 행동속도 십 증가는 상대보다 먼저 공격하게 만들어줍니다. 거기에 에이피 증가가 있어 액세서리 칸을 아낄 수 있습니다. 획득 방법은 라모나 영입 후 바람문 퀘스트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일각수의 성검과 더불어 유니콘 최고의 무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이크리드 소드입니다. 상태 이상 무효를 가지고 있어 상황에 따라서는 풍신검보다 먼저 고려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투기장에서는 거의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획득 방법은 메인 퀘스트 성소의 육현인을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로슬라리스의 꽃검입니다. 피피를 일 증가시켜 액세서리 칸을 활용할 수 있으며 에이치피 회복량을 삼십 퍼센트 더 증가시켜줍니다. 획득 방법은 보물찾기로 코르니아 지도 육 번에서 획득 가능합니다. 다음은 왕검 코르닉스입니다. 모든 스탯을 오나 증가시켜주는 좋은 검입니다. 코르니아 지방 석판을 클리어하면 획득 가능하며 초반부터 획득 가능해서 후반까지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은 왕가의 사벨입니다. 별다른 옵션은 없지만 행동속도를 오나 올려줘서 행동속도가 중요한 이 게임에서 저는 유용하게 사용했답니다. 획득 방법은 길베르트를 영입하면 검을 장착하고 옵니다.
다음은 메테오 라이트 소드입니다. 에이치피 증가 이십과 가드율 십 퍼센트 증가 옵션이 있습니다. 방어에 관한 옵션들이 있어서 팔라딘이나 화이트 나이트에게 어울립니다. 획득 방법은 이실리온 영입 후 각 지역의 스톤 서클에서 운철석을 모으고 바스토리아스 동쪽 지역에서 돌 다리를 고친 후 넘어가서 운철석 다섯 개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투신의 비석검입니다. 풍신검 다음으로 유일하게 에이피를 일 증가시켜주는 검입니다. 에이피 증가로 비석의 펜던트 대신 액세서리 칸을 활용 가능합니다. 획득 방법은 드라켄 가르드 투기장에서 코인 오백 개로 교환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성능이 우수한 필수 검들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고, 다음으로는 괜찮은 옵션 스킬로 강화하여 쓰기 좋은 검들입니다. 첫 번째는 암살자의 칼입니다. Assassin Nail이라는 active skill을 가지고 있으며 에이피를 소모하고 적 하나에게 암흑을 부여합니다. 바스토리아스 암상인에게서 구매 가능하며 상태 이상을 필요로 하는 투기장 등반시나 전략적인 요소 필요시 유용합니다. 다음은 비룡의 세검입니다. 치명타에 관련된 옵션들이 많아서 소드마스터와 잘 어울립니다. 획득 방법은 리아와 아라미스 영입 시 초기 장비로 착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룬 소드입니다. 물리공격과 마법 공격을 같이 올려주는 하이브리드형 검으로 시작하자마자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하며 초반 조셉에게 장착시키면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 외에 마법 공격력이 힐량에도 관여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힐이나 라인 힐을 사용하는 팔라딘, 화이트 나이트 등에게 유용합니다. 옵션 스킬인 매직 웨폰은 개수가 높아 데미지도 쏠쏠합니다. 다음은 풍단의 펄션입니다. 회피 이십 증가로 인해 소드마스터들이 애용하는 무기인데요. 거기에 더블 소닉이라는 비행 견제 이인기까지 들고 있어서 좋습니다. 획득 방법은 알비온 헤블리버 마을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더블 소닉을 일 순위로 세팅 후 비행계통에게만 사용으로 조건을 걸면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華々しい勝利ね。
다음은 환영기사의 검입니다. 유일하게 마법 공격력만 올려주는 검인데요. 마법 방어력도 함께 올려주어 룬 소드와 마찬가지로 팔라딘이나 화이트 나이트에게 잘 어울리는 검입니다. 팬텀 웨폰은 대상의 피피를 감소시켜 보스전이나 상황에 따라 전략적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華々しい勝利ね。
다음은 빙우의 직검입니다. 명중을 이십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명중률이 필요한 캐릭터에게 어울리며 동결 무효까지 있어 상황에 맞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옵션 스킬인 아이시클 다트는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물리와 마법의 하이브리드 계수와 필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맞추고 반드시 얼린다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当たり前でしょ。
다음은 그럭저럭 쓸만한 무기들인데요. 첫 번째로 염병의 클레이모어는 치명타율과 추격 스킬 위력 증가로 나름 쓸만한 스펙을 가진 검입니다. 획득 방법은 바스토리아스 드리날롯과 알비온 성체 페이지튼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얼음 폭포검인데 피피를 일 증가시켜줘서 중후반 유용하게 사용하였습니다. 획득 방법은 바스토리아스 일부 마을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 보팔소드는 기본 무기 중 행동속도 옵션이 있어서 무기가 부족할 때 고려해볼 만한 옵션입니다. 획득 방법은 플레이 중 상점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이외에 도적기사의 대검, 장미기사의 검, 스팅레이 등 쓸만한 검들이 많으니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추천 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정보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